요것도 들어왔는데 요거 이제 정리하고 조금 더 높은 걸로 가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광기 돌고 있네요. 뭐 스펙이 쌍초월 신하긴 해도 뭐 그렇게 센 건 아니니까 당연히 뭐 spec up 해가지고 가는 게 훨씬 낫겠죠. 각인템도 많네, 영웅이. 좀 이렇게 저렴한 쌍초월로 쓰면은 좋겠네요. 아이디가 딱 쌍초 간지로 해가지고. 79 313 458 Q8T 0템 끼고 있고요. 6666 6629. 사실 이런 아이디들이 딱 여기서 뭐 도적 딱 있어주면 좋긴 하지. 5른에 769에 6펜에 산액에 3연각 일반 1펜타에다가 설렙은 24리펠 그냥 중리펠 같아요. 30개에다가 10풀이겠죠. 리더 2에다가 방일이고 무중 4% 치저 1에 마법 회피 봄3 마뎀은 461에 576 치명 205에 193에 트리플 66이죠. 요즘 332에 스증이 393 스네가 162 딜은 311이고요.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불칸 2차 초월 2차까지 해놓고 승격은 한번 실패했네요. 에르위나가 그리고 또 중복이라서 또 한번 불칸 도전되면서 라울까지 있고, 뭐 변경권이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은 이제 세계는 혼돈의 시.
나오면은 뭐 라그나라 2로 바꿔도 되고, 컬렉이 원하면은 뭐 본인 원하는 대로 하면 딱 좋죠.
모든 것은 누구에게 출대지의 여신.
가자. 내 힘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한가?
36전이네요. 전설은 36전이고 1, 2, 3, 4, 5, 6, 7, 8, 9, 10.
너희의 꺼지지 않는 마법 불빛처럼 나의 왕 영원할 것이다.
야, 이거 초월도 10개밖에 안 돼 있는데 11개 돼 있는데 불칸까지 그래도 2.5%를 뽑았네. 1승 2개고요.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4, 5, 6. 영웅은 6개 빠지고 3, 4, 5, 6, 7, 8, 9, 10, 14, 15, 16, 17, 18, 20, 25, 29,
어리석은 황금의 바퀴가 움직이면 세상도 움직여요.
나는 아직 나 자신을
30, 3, 4, 36, 38,
이 파멜라를 버텨.
겁쟁이들아, 군주를 에바의 최고의 무기가 필요한가?
40, 44, 45, 46, 47, 50,
진실된
걱정 마.
53개,
내일이 되면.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9, 12, 13승, 53초에 13승이고요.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희귀 풀입니다. 희귀 풀이고 아우라 1단 넣어둔 거는 올크스 넣어놨네. 올크스. 그 다음에 발 3단 1단이라서 뭐 여기다가 바이옴 드비 나중에 뭐 2, 3단만 해도 아예 상대 안 되니까. 17전이네 요것도 있네요. 17전이네 셀리 하나 더 있고 2단이 3개, 1단이 3개, 4개, 5개, 10개, 1단 10개, 8, 12, 16, 20, 22개, 영웅 22개 빠지고요. 3개, 4개, 7개, 9개, 10개, 11. 승격도 2개, 11융합 1정 그리고 2승. 11융합 1정 2승이죠. 4, 8, 12, 16, 17개 빠지고 희귀는 그렇게 뭐 센 건 아니죠. 좀 저렴하게 가져가서 뭐 그냥 간지용으로 쓰면 좋겠죠. 82, 75에 46에다가 6개 돼 있고, 이벤트는 32에다가 영컬 좀 빠지겠죠? 9개, 22, 25, 28, 30, 41, 44, 47, 50, 53, 56, 59, 62, 65개. 뭐 빠지든 안 빠지든 사실 상관없어요. 어차피 그냥 쌍초월 그냥 쿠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21전 안 돼 있고, 사실 여기서 더 올리고 묶여있는 거 다 해가지고 영혼석 해가지고 전설 무기 나오면 본캐에 아이템 옮겨주는 게, 그 영혼석 넣는 게 더 나아요. 아시겠지만.
이각풀 연속. 그리고 19구 2단계. 네비트는 풀인가요? 오케이, 네비트 풀이니까 888 1단계고 19, 10에 2단계, 998에 2단계, 989 1단계, 여기도 676에 1단계, 765 마서는 543 433. 정타는 이은하수네요. 977 은하은하 71775 수약 41 42X. 보라색으로 잘 돼있죠. 콧물 한 번만 더 풀자 형들. 아, 콧물 나온다. 비염이 또 심해가지고. 잠시만요. 잠깐 소리 끌게요 또. 오케이. 비염이 좀 심하네요. 또 요즘 또 날씨 뭐 추워졌다 더워졌다 하니까 비염 심한 형들은 좀 이해할 거야. 막 콧물 막 미치는 거. 파란색으로 맞춰놨고 석공도 뭐 색상은 맞춰놨네요. 스킬은 오브 세거제외 영풀에다가 오전스 계정이네요. 프레이 빠지는. 그 다음에 더블 쉴드 있고요. 임페 디그는 없고 요거 임페 2까지 배워놨네. 용코 모으면은 일단 디그 먼저 배우면은 버티기가 좀 더 잘 되겠죠? 디서볼트 샷까지 돼있고 요것도 잘 돼있네요. 연계도 서프까지 다 있네요. 연계 36개 돼있네. 어택 퀵에다가 앱스러큐 서프트 2배 임페방어. 경계가 7개네요. 7개. 부적은 뭐 따로 없고요. 부적은 따로 없고, 명코가 197만, 신탁이 360만. 이것도 다 썼네. 탈 것은 뭐 희귀 9개, 아티가 홀리포커스에다가 12개, 오브 4개 쓰고 있고, PVE, PVE, 스턴, 평타사, 평타 리더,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명중이, 모속 증폭, 무기데미지 내성, 파추 가축 안 돼 있고요. 그리고 오명코까지 쓴 계정이죠. 영템이 각인이 많던데, 그리고 영템이 각인이 많아서 구형 각인일 거고 다 각인이라 보시면 돼요. 사실 어차피 금액 자체가 비싸진 않으니까 다 요즘. 그래도 각인 뭐 많이 없네. 이쪽은 또 파멸의 시계까지도 각인 아니고, 오 드래곤 벨트도 각인이고요. 벨트는 뭐 각인이고, 이것도 각인이겠죠? 500개 무스 각인이고, 1마지목도 각인 아니고, 아, 각인이 3개네, 4개네, 5개, 5개. 요것도 각인 아니네. 4개네 그럼 각인이. 4 광일링에 3초 있고, 나머지 다 각인 아니네요. 그럼 1원에 2,000에다가 뭐 2,500달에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 나오겠네. 그래도 템 5만원 나오겠다. 그래도 2,500달에다가 영템도 많네요. 여기도. 훼손한다 쳐도 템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 이렇게 해서 뽑아도 뭐 그래도 뭐 5만원 무조건 나오겠네. 템 많아서. 이렇게 하면 18,000 모뎀 2짜리에다가 17,000 모뎀 4 스네일에 저렴하게 가져가는 간지용으로 쓰면 좋네요. 그래도 가성비가 괜찮네. 5만원 정도 나온다 쳐도. 불칸 아우라 뽑아왔으니까 일단은 오전스라고 해도. 오브 홀리라이트 무한 쿨타임의 최대 보이는 51%에 61%가 무한 쿨타임의 스탯에 보이는 51%에 61%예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말하는 게. <coughs> 본주형 보고 있나요 혹시? 일단은 이거 일단 할게요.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냥 쌍초월. 어차피 쌍초월 50에 많으니까 요 정도가 딱 사실 50 올라가 있는 것들 많은 스펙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나다나 형이 주인이거든요. 물어보실 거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40에 주면 가져갈 사람 있어요? 40에? 35 해가지고 40에 주면 가져가실 분.
이런 게 사실 뭐 얼마나 가져가겠다 있나요? 30 해가지고 35가 있어요. 30에 35. 없으면 그냥 올리자. 30 해가지고 35 가져가실 분 있어요? 그래도 쌍초월 신화입니다. 그래도. 쌍초월 신화다. 그래도 쌍초월 신화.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뭐야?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군주형 카톡 한번 봐주세요.
30에 없어요? 쌍초월? 광기 노예니까 뭐 하프 돌려도 되고 템도 지금 많죠? 영템들. 아니면 형들 이거 뭐 쌍초월 쿠팡 하는 형들 얼마면 가져가는데? 30이면 가져가? 25 해가지고 총 30이면 그럼? 이거면 가져가요? 이거는 여기서는 더 힘들 것 같긴 하는데 25면 가져가요? 이거는 많이 싸네. 이제는 여기선 50이면 솔직히 많은데 여기까지 왔으면 좀 많이 싸네 거의. 요거는 사실 이 정도면 올려놔도 팔리는데 지금 팔고 싶어서 내린 거죠. 지금 팔고 싶어가지고 번호가 또 필요도 하고 이 정도. 파템 영템 가격 의미할 말할 건 아니야. 이 정도 가격이면은. 왜냐면은 쌍초월 신화기 때문에 파템이 안 팔리든 안 팔리든 일단 30이면 답 없어 이거. 사실 많이 싼 거긴 해. 옮기는 거랑 뭐 정리하는 건 어차피 내가 다 옮겨줄 거라서 그냥 로그인만 하시면 됩니다. 인증번호 불러주시고. 이 가격 많이 좋은 거예요. 이거 일부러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아마 오라고. 12개 있네 이거. 지금 12개 있다 이거. 각인을 팔 수 있는 거. 이건 각인이고. 가져와서 세워두면 좋죠. 이 정도면. 가성비가 좋네.
<laughs> 그러니까 요 정도면 많이 좋네요. 가성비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저 도하TV 그 아이디보다 더 훨씬 좋은데? <laughs> 3300 들어간 그거보다도. 슬프네, 슬퍼. 쉽지 않구만. 그래서 50에너도 정리될 것 같은데 그냥 광기 노예로 쓰면서 이런 거는 아니야, 20번 안 되고. 30 나왔고 32 다 없으면 스펙이 형한테 갑니다. 5초 셀게요. 5, 4, 3, 2. 진짜 사다. 이거 또, 아, 내가 살 거 이런 사람들 또 많이 나오겠다. 진짜 싸네, 이건, 이런 거는.
뭐야, 31이에요. 빨리 해, 빨리 해, 서로. 아이고, 30 가지고 시간 끄냐, 형들. <laughs> 왜 그러냐. 왜 채팅이 또 안 쳐지지? 잠깐만요. 아, 됐다. 아, 채팅 또 안 쳐지네. 아, PC가 또 마트에 갔나? 왜 이러지? 줄루나 형 5초 세고 할게요. 5, 4, 3, 2, 1.